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으로 나가시어 밤을 새우며 하느님께 기도하셨다. 그리고 날이 새자 제자들을 부르시어 그들 가운데 12를 뽑으셨다. 그들을 사도라고도 부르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시몬, 그의 동생 안드레아, 그리고 야고보, 요한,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열혈당원이라고 불리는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또 배신자가 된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가 평지에 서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많은 군중을 이루고 온 유다와 예루살렘, 그리고 티로와 시돈의 해안 지방에서 온 백성이 큰 무리를 이루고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질병도 고치려고 온 사람들이었다. 그리하여 더러운 영들에 시달리는 이들도 낫게 되었다. 군중은 모두 예수님께 손을 대려고 애를 썼다. 그분에게서 힘이 나와 모든 사람을 고쳐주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이제는 춥습니다. 또 까먹었네. 오늘이 본당의 날인데. 엊그제 성지순례 간 날이 꼭 본당의 날처럼 저도 생각이 돼버려가지고 오늘이 이제 본당의 날입니다. 맨 처음에 여기 이제 본당 설 때 교구에서 주보성인을 정해달라 라고 해서 여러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주보성인 어떤 분으로 할까요? 라고 여러분들에게 물어봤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주에 나에게 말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다음 주에 알아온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제 마음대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몬과 그리고 또 유다 타데오 사도 축일을 이제 정해서 교구에 이제 이날로 해주십시오. 우리 주보성인으로 해주십시오 했더니 교구에서 또 연락이 왔어요. 한 성당에는 한 주보성인만 있다. 시몬 성인을 택하든지 유다 타데오 성인을 택하든지 한 명만 택해라. 그래서 제가 다시 또 연락을 했습니다. 같은 날 같은 축일인데 누구는 축하하고 누구는 축하 안 하면 <laughs> 사도가 기분 나쁘고 그러니까 같은 날인 게 같은 분으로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우리 천주교, 한국 천주교 역사에서 그런 적이 없대요. 두 분이 다 같은 주보성인을 모신 적이 없다고 자꾸 안 된다고 해서 저도 이제 <clears throat> 배째라 정신으로 해주십시오 자꾸 그랬더니 옥주교님이 <laughs> 그 재판관과 그 할머니 이야기 있죠. 과부 있잖아요. 막 과부가 막 끈질기게 졸라대면 어떻게 합니까? 네, 과부 마음대로 그래 해줘라라고 한 것처럼 옥주교님도 이제 귀찮았나 봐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참 전례가 없이 우리 본당의 시몬과 유다 타데오 성인 두 분을 다 주보 성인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전례가 없던 일이었다라는 것도 참고 삼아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엊그제 이제 또 본당의 날 겸해서 미리 또 성지순례도 다녀왔고, 이제 돌아보면 참 그 감사할 일이 전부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제일 처음에 여기 와서 그렇게 또 흥겹고 즐겁고 우리 신자 공동체가 아기자기하게 그렇게 성지순례 갈 수 있을 거라고 뭐 상상을 했겠지만 그렇게 표면적으로 그렇게 인식하지 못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렇게 또 함께 또 즐겁게 성지순례도 다녀올 수 있었고 그런 점들은 참 감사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분 말씀처럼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느님께서는 별빛의 은총을 주시고, 별빛의 은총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느님께서는 달빛의 은총을 주시고, 달빛의 은총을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햇빛의 은총을 주시고, 햇빛의 은총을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하늘나라의 빛을 은총으로 주신다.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우리 역시도 시작할 때 참 감사한 일로, 시작할 때야 깝깝했겠지만 감사한 일로 시작을 했고, 이번 성지순례도 참 비가 오고 <laughs> 우여곡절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또 무사히 끝나고 참 감사할 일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우리 성당 계속해서 사소한 거라도 우리 신자 여러분들이 서로 감사하면서 하느님께 감사하고 또 내 옆에 있는 공동체 같은 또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감사하면서 그렇게 웃고 또 기쁘게 살아간다면 또 정말 좋은 그런 행복한 공동체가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하여튼 그래서 이야기가 길어진 이유는 오늘이 본당의 날이라는 거예요. 본당 신부인 저부터 지금 실감을 못했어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오늘 시몬과 유다 타데오 축일이야. 강론 준비만 하면서 본당의 날이라는 생각을 본당 신부가 못하고 있었으니 그것도 참 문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오늘 본당의 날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 천주교에서 유례가 없이 주보성인을 두 분이나 모시고 있으니까 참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제 유다 사도와 시몬 사도와 유다 사도는 이제 오늘 복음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 뒷부분에 나오는 부분들이죠. 물론 이제 요한복음에 마태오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나자렛 회당에 가셨을 때 저 사람이 누군지 우리는 알지 않는가? 어머니는 마리아요. 그 형제는 야고보, 요세, 시몬, 유다가 아닌가? 그렇게 이제 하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오늘 나오는 시몬과 유다가 예수님의 형제간, 친척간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것은 조금 근거가 희박하죠. 그럼 오늘 복음에도 베드로 이름이 시몬이었죠. 야고보가 있고 또 시몬이 또 나오고 그 당시 굉장히 흔한 이름이었죠. 시몬이란 이름은 듣는다라는 말에서 시작된 말이지만 굉장히 또 흔한 이름이었고 유다라고 하는 이름도 사실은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12 사도들 중에서도 2명이나 유다라는 이름이 있고 시몬도 2명이, 3명이나 있죠. 2명인가? 그렇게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예수님의 형제다라고 억측하는 것은 잘못된 접근법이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느냐라고 한다면 오늘 시몬 사도를 설명을 할 때 열혈당원이라고 불리는 시몬이라고 시몬 베드로와 구분하기 위해서 첫 번째 베드로 사도는 시몬이지만 베드로라는 이름을 비치고 썼고 두 번째 뒤에 나오는 시몬은 열혈당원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죠. 열혈당원은 그 당시에 혁명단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었는데 유다의 독립을 지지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시카리오트라고 해서 옷깃에 단도를 품고 다니는 사람들, 로마 병정들이나 로마 사람들을 암살하려고 하던 그런 뜨거운 열정을 가졌던 사람들, 로마의 지배에 반대하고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기를 아주 원칙으로 삼았던 사람이 열혈당원, 그래서 열혈, 혁명당원이라고 불렸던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예수님의 형제로서 여기에 들어올 수 있었을까라는 조금 억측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의 아들 유다라고 또 구분하고 있죠. 이것은 이제 뒷부분에 나온 배신자가 된 유다 이스카리옷과 구분하기 위해서 야고보의 아들 유다라고 구분하고 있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유다 타대오라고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죠. 이름이 겹치니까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고, 이 두 분을 같은 날 이렇게 축일을 지내는 이유는 이제 우리 예비자들은 아는데, 성경을 제가 설명하면서 성경은 정경이 있고 외경이 있고 위경이 있어요. 성경은. 근데 그 외경 중에 시몬과 유다의 수난기라는 또 외경이 있었어요. 초세기에. 거기에 보게 되면 이 두 분이 지금의 페르시아, 그러니까 지금의 이란과 이라크 지역에 선교를 하시다가 같은 곳에서 같이 순교를 하셨다. 그래서 축일도 함께 같은 날 드리고 있다. 이제 그렇게 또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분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알려져 있는 것은 없습니다. 야고보의 아들 유다, 즉 유다 이스카리옷이 아닌 또 다른 유다라고 해서 대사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에가. 하지만 시몬 사도는 전혀 아무런 그런 활동이라든가 이런 것은 전해지지는 않고 있다. 하지만 이 두 분은 예수님이 밤새워 기도하시고 뽑아 세운 사도로서 그 이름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은 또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세하게 설명하기는 조금 그렇고, 이제 그 자세하게 설명을 하게 되면 성경에 나와 있기보다는 성전으로 전해지는 우리 교회 전통 속에서 전해지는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다라고 이야기하기는 힘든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오늘 이제 사도들 이름들을 이렇게 쭉 이렇게 묵상을 하다 보면 이제 한 가지 생각이 제가 든다고 그랬죠. <clears throat> 우리 사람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뭐냐라고 한다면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죽음보다 더 두려워하는 게 있습니다. 잊혀진다는 걸 제일 두려워합니다. 우리들은 죽음보다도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나를 기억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나는 잊혀질 것이다 라는 두려움이 인간에게 가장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잊혀진다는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책을 쓰죠. 책에다가 자기 이름이라도 남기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큰 건물을 짓기도 하죠. 그 지으면 거기다 또 머릿돌에다 자기 이름도 새겨놓기도 하고, 뭔가 흔적을 남겨서 내가 이 세상에 살다 갔다라는 것을 남겨두려고 하고, 그만큼 잊혀지는 것을 두려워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또 뭘 만들었냐면 제사를 만들었죠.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나를 기억해 주라. 근데 그것도 또 잘 기억 안 해줄까 봐 우리 자녀들에게 또 꼬박꼬박 이야기를 해서 적어도 딴 사람은 나를 기억을 안 해도 누구는 기억을 해주라? 너만은 기억을 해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것도 부족하니까 묘지 앞에, 무덤 앞에 뭘 세워둡니까? 대리석으로 이름을 탁 돌에다 새겨갖고 세워놓죠. 그만큼 우리들은 잊혀진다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복음을 보게 되면 12사도 이름이 쭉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의미적으로는 다시 12지파를 재건하셨다, 새로운 이스라엘의 출발이다라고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맞는 이야기지만, 이 12분의 이름을 쭉 보게 되면 크게 세 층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세 단계로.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 그의 동생 안드레아, 야고보, 요한. 여기까지는 이분들의 이름과 함께 성경에 그분들이 하신 말씀이라든가 그분들이 하신 행적이 성경에 남아있죠. 기록되어 있죠. 물론 베드로 사도처럼 실수해가지고 우당탕탕한 그러게 실수한 것도 남아있긴 하지만 이름과 함께 남아있죠. 토마스도 있습니다. 토마스도 나는 결코 절대 믿지 못하겠소라고 하던 큰소리치던 부분이 남아있긴 하지만, 하여튼 그렇게 첫 번째 부분은 뭐냐면 12사도로 뽑혔긴 했지만 <clears throat> 이분들은 자기 이름과 함께 자기들의 스토리, 이야기를 성경에 남겨둔 분들이죠. 중간 분들은 누구냐면 이제 뒤에 나오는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열혈당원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뭐 한지 아십니까? 없어요. 이름만 있어요. 12사도로 뽑혔다라고 이름만 있죠. 세 번째 부류는 누굽니까? 배신자. 등 돌리고 떠나버렸던 유다 이스카리옷. 12사도이지만 첫 번째 그룹은 이름도 남겼지만 자기의 이야기를 성경에 전해서 우리들이 알 수 있게 해준 분들이 있고, 두 번째 단계는 그저 이름만 남겨져 있죠. 세 번째 부류는 이름과 함께 예수님을 등 돌리고 배신한 그 사람의 이야기가 실려져 있습니다. 신자들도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 신자들도 이렇게 곰곰이 보고 있으면 정말로 첫 번째 부류처럼 자기 이름과 함께 내 이야기를 신자로서 하느님에게 어떻게 선택되었고 내가 하느님과 함께 어떤 길을 걸어왔다라고 하는 것을 전해주는 그런 신자들도 있고, 또 두 번째 부류, 세례는 받았지만 그저 교적상 이름만 남겨져 있는 신자들도 있고, 세 번째 부류, 등 돌리고 떠나간 사람들도 있죠. 제가 이제 사도의 절이라든가 장례미사를 하게 되면 당혹스러운 게 그거예요. 딱 영정사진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사도의 절 하려고 딱 갔는데 저는 그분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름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그럼 이분은 어떻게 하셨대요? 그때 세례받고 냉담만 30년 하셨나요? <laughs> 냉담자였대. 그런 분은 이제 뭐예요? 어떤 부류예요?
두 번째 버리죠. 이름만 남겼어요. 그분의 이야기가 전혀 우리들에게 전해져 있지 않죠. 근데 또 어떤 분들은 가면 구구절절하게 내가 그분과 어디 봉사도 갔었고 어디 희생도 했었고 함께 성당 지으려고 고생했었던 그런 스토리들을 남긴 사람들도 있죠. 옛날에 이제 그 이야기를 우리 어머니가 가끔 하시는데, 당신이 산 삶을 책으로 쓰면 책이 몇 권이 써진대요. 그죠? 성경이 무슨 책이냐라고 한다면 성경은 간단해요. 하느님하고 내가 어떻게 부대끼고 살았는지 쓴 게 성경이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도 성경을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당연히 있어요. 마태오 복음, 마르코 복음, 사람, 자기 그 성경을 쓴 사람 이름이잖아요. 요한, 루카 이런 것처럼 여러분도 성경을 쓸 수 있어요. 요셉 복음, 체칠리아 복음, 체칠리아 맞지? 네. 제가 이름을 잘 기억 못해요. 네. 가브리엘라 복음 이런 것처럼 자기 이름이 담긴 성경을 쓸 수 있죠. 그러면 그 성경에는 뭐가 담겨야 돼요? 내 이야기만 담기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느님과 어떻게 만났고 어떻게 부대끼고 살았는지를 쓰면 그게 뭐예요? 성경이죠. 근데 거기서 하느님 이야기만 쑥 빼면 그건 뭐가 돼요? 소설책이지. 그죠? 자서전일 뿐이에요. 그러죠? 여러분 역시도 복음을 쓸 수 있어요. 성경을 쓸 수 있어요. 아까 말한 대로 내가 하느님과 어떻게 살았는지 스토리를 남기면 돼요. 정말 안타까운 경우는 정말 많은 신자들이 세례를 받았지만 교적에다 이름만 남기고 하느님과 어떻게 살았는지를 전혀 전해주지 못하는 신자들이 너무나 많다. 엊그저께도 이제 어떤 분과 이야기를 하는데 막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성당 나가야죠. 그래서 그럼 세례는 언제 받으셨어요? 아, 오래됐어요. 올해가 얼마나 되는데요? 아니, 오래됐다고 하면 내가 아냐고. 이 양반 나이도 모르는데. 올해가 언젠데 얼마나 됐어요? 그랬더니 35년, 40년 됐다고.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형제님은 35년 세례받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한 번이라도 뜨거웠던 적이 있었냐고. 내가 그때는 정말로 하느님한테 미쳐가지고 정말로 미사도 열심히 나고 그렇게 했던 그 기억이 있냐고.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잠깐 나와서 성당 다녔다가 냉담했다가 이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한 5년 뒤에 또 성사 보고 성당 다녔다가 또 쉬었다가 그걸 계속 반복한 게 몇 년째예요? 35년째예요. 그게 바로 오늘 복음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이름만 남긴 사도처럼 신자처럼 교적에 이름만 남겨있지 그 사람이 쓴 책은 자서전이에요? 성경이에요?
자서전일 뿐이에요. 하느님 이야기가 없어요. 하느님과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전혀 우리들에게 전해주지 못하고 있죠. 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 우리 역시도 오늘 추운 날 나온 여러분들은 다르다니까. 여러분들 빼고 정말 많은 신자들이 교적에다 이름만 남기고 내 인생 열심히 살았어요. 나 엄청 고생했어요. 나 얼마나 고생하면서 열심히 살았는데요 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전부 뭐만 쓰고 있는 거예요? 자서전만 쓰고 있죠. 성경은 쓰지 못해요. 하느님 이야기는 전혀 들어있지 않고 나중에 하느님 면전에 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름만 남겨져 있고 책은 공란으로 비워져 있는 그런 책을 들고 하느님 앞에 갈 수도 있겠다. 결국 오늘 복음을 또 묵상하시면서 그래도 평일미사 나오시고 여러 가지 활동하시는 분들은 그 마음 변치 마시고 내가 하느님과 지금 살고 보대끼면서 살고 있는 이 이야기가 나의 복음이다. 나의 성경책이다. 나는 그냥 내 삶을 그냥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함께 살고 있는 성경책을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것이다. 나는 이름만 남기는 신자가 아니라 이야기까지 그리고 스토리까지 전달해주는 그런 사도들, 베드로 사도와 같은 그런 내용이 있는 신자가 돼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조금씩 한 번씩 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